전직 프로축구선수 김진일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연인과 현역 시절 팬 등 총 일곱 명을 속였고 오억 칠천여만 원을 편취한 혐의로 결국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만 서른여덟 세인 김진일은 이천사 년 포항스틸러스에 입단했으며 이천육 년 부산교통공사에 이적한 후 이천팔 년 리그 열여덟 골을 기록하면서 공팔 시즌 내셔널리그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는 등 실력을 입증받으며 한때 국가대표팀 발탁 여부가 거론되기도 했었는데요. 그러나 고질적인 무릎 부상 때문인지 몇 년간 큰 활약을 하지 못하고 이른 나이에 은퇴했습니다. 은퇴 후 김진일은 실제로는 일용직으로 일했지만 지인들에게 프로축구 구단의 스카우터로 일한다고 하거나 서울과 일산의 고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규모 축구 교습소를 운영한다고 거짓말했고 연인과 현역 시절 팬 등 지인들에게 승부 조작을 통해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주장하며 돈을 빌려왔습니다. 그러나 빌린 돈 대부분은 스포츠 토토 등 도박에 사용했습니다. 김진일은 앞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도 사기죄로 징역 삼 개월을 선고받았으며 현재 총 세 건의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. 전직 프로축구선수 김진일 징역 삼 년 실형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